내가 볼 때 오빠 제일 불안해, 신발이. <laughs> 어? 오빠 신발이 제일 불안해.
아, 내 좀 봐.
어?
오! <laughs>
<laughs> 어? 오빠 왼쪽으로 이렇게 걸어, 이렇게.
아, 웃겨, 웃겨.
혜란아, 너도 이렇게 옆으로.
웃겨.
혜란아, 얼은 거 봐봐.
대박. 엄마야!
어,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이거 진짜 아이젠을 사야 되네.
엄마야! <laughs> 어?
아이젠.
아이젠 챙겨왔어야 되네.
아니, 근데 처음이니까 우리가 모르잖아.
응, 다음에 올 때는. 야, 얼은 거 봐, 혜란아. 근데 이거는 살얼음 아니야?
아니야, 어렸어. 이거 엄청 두껍다.
응?
야, 오빠가 제일 잘
응. <laughs>
<laughs> 에이, 눈이 편하다니까, 지금.
응? 어? 그러게.
어머, 조심해.
야, 이거 봐.
어. 아이고.
오빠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됐어.
응? 야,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걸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해놔. 밀어, 밀어.
안 나와.
와, 장난 아니다.
한 재밌겠는데? 나 치우는데 일이겠구만.
이 사진이 어떻게 찍히는 건데, 혜란아? 이 사진기가.
이게, 야, 이 카메라 그냥 다 찍혀.
응.
이거 들고만 있어도.
아, 진짜?
그리고 나중에 오빠 편집할 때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그냥 다 있어.
어. 어. 찍고 싶은 대로 찍는 거야?
그리고 네가 들고 다니잖아. 이거 안 보여.
누가?
몸이 안 보여.
어?
몸이 안.
어, 그거야? 그때 산 거. 혜란아, 겁먹지 말고 걸어.
아?
겁먹지 말고 이렇게 걸어. 오빠 균열이 많이 나 있는데? 어. 오빠 이게 투명하게 얼은 게 더 바짝 온 거예요? 이런 게 더 바짝 온 거예요? 몰라? <laughs> 어? 어? 어?
야! 뭔데 저거?
<laughs> 오. 아, 이렇게 유비무로 돼 있구나.
이거는 얼지 않았어?
오.
큰 거야, 오빠, 그러면?
어?
어. 오, 이게 안 되니까. 근데 우리 하나부터 맞아. 못 해놨었구나. 응. 오, 오, 역시. 멋져, 오빠. 오. 못 들었다. 안 나와? 오. 그거 뚫어서 거기다 뭐해?
뭐? 저기가 뚫는 거야. 우리 세 명이니까.
이것도 그 낚시 해야지, 하나.
그리고 이제 텐트를 여기로 옮기는 거지.
아, 이쪽으로 옮긴다고, 난 또.
그 안에서 하는 거야.
들어, 들어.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그리고 이제 텐트 자리 잡아야지.
어, 들어가봐. 아, 그렇게 기분 좋지. 꺼내도 꺼내, 오빠.
아니야, 지금 말고.
으아!
가자, 가자.
오빠. 이게.
아,
얘야. 아이, 쉬고 있어. 오!
왜?
걸린 거.
봐봐, 이렇게 봐봐. 뭐, 아, 구멍을 봐봐. 있나?
있다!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에너지 또 잡았어. 오, 예.
우와!
예.
예!
오, 예!
네. 응.
이렇게 해서,
오빠가 바쁘다. <laughs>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면 돼.
아.
안 잡아도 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재밌다. 두 마리 잡았고, 잡히니까 또 계속 잡히네.
응.
계속 잡혀, 이제.
응.
잡히면.
이게 올라오는 게 보인다.
응. 물이 좋은 게.
잡히면 일어나, 얘는.
응.
들어가야 돼. 잡았어? 어?
잡힌 거, 잡혔어, 오빠! 오빠, 오빠!
응.
오빠! 나 잘 잡지? 재밌다.
좋아?
응. 이 느낌이 있어, 오빠.
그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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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엄청 잘 잡지?
거기다 해서, 주둥이만 딱 물려가지고, 바늘 안 걸려.
이렇게. 와. 잘 잡는다, 얘라. 잘 잡는다. 잡혔다.
응, 응. 엄청 잘 잡네. 바늘을 안 걸리게 딱 주둥이만 딱 걸리게 해가지고, 저 끝으로 가서 딱 당겨. 어, 당겨. 당겨, 그냥 당겨. 괜찮아.
무서워. 애들이 너무 아프고.
괜찮아. 다 먹을 건데. 자, 당겨. 아니, 저 끝으로 가야지. 그거 당겨. 당겨, 꽉 당겨. 그래야 들고 통인 거야, 걔네.
불쌍해. 불쌍해. 아, 그런가? 미안해, 얘들아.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요!
어.
나 진짜 강태공이에요?
그러네.
나 강태공이에요! <laughs> 오빠한테는 왜 안 잡혀?
오빠 딴짓해서 그래.
집중합시다.
오!
아이고.
오케이.
이리와, 이리와. 이걸 그쪽으로 줄까?
아니, 그건 네가 잘 잡은 거 거기다 해.
아니, 오빠 이것도 아가미 잡힌 것 같다.
얘가 잡아. 채는 게 중요한 거야, 채는 게.
약간 치는 게.
빙어 풍년이야.
Nice!
나이스 캐치!
Nice!
야야야!
야, 어.
아이고, 어머요. 잠깐만, 야.
뭐라도 이제 해봐. 그거 별거 아니야.
응, 알겠어요.
응.
응.
그 맛에 하는 건데. 잡는 맛은
녹화했어요. 내가 눌러가지고.
<laughs> 오빠가 저기 끼라 그래서 선글라스 끼고 있잖아. 얼굴 최대한.
그래. 너도 최대한 가려.
다 가려, 오빠.
그래.
다 가렸잖아. <laughs> 어? 마스크는 아까 안 꼈더니 나갔더니. 오, 나이스 캐치.
나이스 캐치! 빨리빨리 가져오세요.
아싸.
오, 오빠.
나이스.
거기다 걸어가지고.
오빠, 잠깐만.
응.
네 거부터 빼. 제 거부터 빼라 그래. 그냥 빼, 그냥. 그거 빼도 돼. 안 물려. 그렇지. 얘도 그렇게 걸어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잡아, 땡겨.
어메.
잡아, 땡겨. 땡겨, 땡겨. 더 집어넣어야지.
오빠처럼 힘이 좋네. 어메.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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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laughs>
잠깐, 잠깐. 얘 거기다 걸렸나봐. 얘도 걸릴 때 너덜너덜해지겠는데?
자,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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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내가.
얘도 너덜너덜해지겠는데?
응.
이거 좀 들고 있어.
오빠, 응.
그냥 잘 걸려. 이게 딱 걸렸는데 네가 못 뺀 거야.
아니야, 쟤.
이제 계속 잡히기 시작한다, 야.
뭐야?
오, 혜란이 또, 보자. 올라온다.
예.
잡혔어. 아우, 예.
오.
요, 여기, 씨알이 크다.
크다. 응.
잠깐만.
어? 씨알이 커.
이거 좀 바꿔보고요.
이번에 거 좀 컸어.
잘하네. 야, 지금 진짜 그건가 봐. 올때인가 봐. 근데 왜 안 잡혀? <laughs>
<laughs>
그거 내린 거야. 조금만 더 내려가.
됐어?
느낌이, 오, 아닌가?
잡혔네.
어,
그만 잡히지. <laughs> 그래, 네가 해.
응.
오, 잘하네.
선수네!
어?
선수야, 우리 이제, 오빠.
어.
<laughs>
아, 니네들 가르치기가 힘들어.
오빠 이제 선수 됐어.
답답해.
응?
걱정하지 마.
이제 니네가 알아서 해. 나도 좀
어?
응,
잡자.
어?
응.
돌미서 하나도 못 잡.
뭐라고?
야, 진짜 이렇게 세 명이 잡으면 많이 잡겠네, 오빠.
그래, 금방 많이 잡어.
어, 금방 잡겠다.
배는 안 고픈가 봐, 다들.
나 배고프고 오줌 마려.
배고파.
씨부라 어디 갔어?
끝까지 안 보여?
아, 안 보여. 여기 요강한테 하나 뚫어주면 안 돼.
그래, 불 위에 싸. 똥꼬 다 타도록.
뭐야? 너무한 거 아니야? 오! 오, 잘 잡아. 이제 현아가 왔다, 왔다. 강태공 됐어요.
야, 니네 그 핸드폰에 영상 찍어, 좀.
그렇지.
그럴 새가 어딨어, 오빠.
뭐야.
어, 찍을게요. 기다려봐요. 동영상?
아니, 좀 더 잡을 때 찍어. 이놈이 보내줘요.
음.
이게 안 잡혀. 이거 계속 되 <laughs>
<laughs>
그거 내린 거야. 내려가, 이제. 아니, 니가 저거를, 저 위에 걸렸잖아. 됐어, 이제.
음,
고리가 걸리니까.
아, 재밌지?
응.
문을 닫고, 이거를, 화로로 끌까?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이거 붕어야, 뭐야? 뭐 이렇게 커? 두 마리!
오, 오,
오! 오, 진짜 대박.
<coughs> 아, 이건 되게 씨알 좋다.
오. 잡았죠?
씨알이
그건 매운탕에 먹어야 돼. 오빠 저렇게 큰 것들은.
우와, 장난 아니다. 잠깐 해라는 이걸
장난 아니야.
응.
잡았고.
한 마리 더 괜찮아.
응, 밑에 거 먼저 할게요.
오! 잡혔다!
오.
잡혔어! 가봐, 가봐!
야,
<laughs>
아, 이거 없는데?
아니야. 잡혔어, 나.
그거 발언 조심해. 손에 낀다.
응.
오다리.
잘해.
응.
뭐 하나 좋은 거야?
종이,
자, 소주를 한잔 먹어봅시다.
아.
이거를 들어서 이렇게 놓고 싶은데?
감사합니다, 해나.
아닌가? 이렇게 냈다, 그냥.
그렇게 해도 돼.
응.
아니.
땡겨. 땡기면 되지.
이렇게.
음.
됐어.
오빠 불 켜져 있지? 어, 켜져 있어.
응.
어, 오빠.
김치 됐어요.
예.
여기다 올려줘.
야, 그거 다 흘렸냐? 뭐 하는데?
어?
라면.
그렇게 됐어요.
계란이.
응.
계란. 오빠 한
라면은 어디다 먹어? 저 빨간
꽤 커.
김치 따로 줄까요, 좀?
빨간 거. 아니.
음.
나 머리는 안 먹어도 되는데, 머리까지 먹어도 돼.
오빠 통째로 먹는 거야?
이렇게 딱 꽉 쥐어야 돼.
응.
꽉 쥐고, 찍어.
응. 응.
어?
오빠 소주 먹고 먹어.
찍고 있어? 영상?
그럼, 어.
짠!
영상 안 찍, 어, 찍고 있네.
짠, 짠, 짠!
짠!
빙어튀김.
아!
빙어 튀김 아니야.
야.
아, 빙어.
회!
빙어 초무침.
빙어회. 이렇게 해서, 그냥.
네, 머리까지 먹어.
음.
음.
됐어?
하나 먹어봐.
네. 잠시만요.
대가리를 딱 잡아.
응. 힘있게 잡아. 오빠가 얼굴 가리라 그래서 최대한 얼굴 가리려고.
가려.
<laughs> 응? 영상 찍는데.
야. 이제
요거 먹어라, 요거.
응.
요거 대가리를 꽉
줄일까? 되나요?
어.
잡아. 꽉 잡고, 초장을 푹 담궈.
응.
응.
소주 한 잔 먹어. 자, 카메라 한번 보고. 좀 더 찍어, 더 찍어, 더 찍어. 푹, 머리까지 잠궈.
초장 마주로 먹는 거야.
그래, 초장 맛에 먹는 거야. 소주 먹고, 대가리만 딱, 그거 하면 돼.
물이 너무 적나? 먹어봐.
딱 좋아.
니는 회를 좋아하니까.
그렇지. 얘는 버려.
응. 오빠 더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그냥 넣어.
아니,
얹어서 먹는 거야.
아니, 더 먹어야 되는 거야.
아끼라니까 또.
아이, 됐어, 그
됐어?
야, 시큼한 거 알지?
정도.
잘 생각하고 먹어라.
뭐, 이거 와사비 세다.
니 저번에 먹었잖아.
응. 어, 그래.
현아는 큰 걸로 먹어. 오빠는 작은 걸로 먹고.
아하. 야, 이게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
아하. 다 익었어! 피가 없잖아.
응. 음.
먹어볼까요? 여기에다가 이거를 살짝, 어우, 이거 너무 매워.
먹어봐! 먹어봐! 너무 잘, 야, 이거, 이 집 고기가 좋네. 아, 그냥 먹어봐.
네.
살살 녹는다, 야.
음,
그래.
맛있어.
근데 저게 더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먼저 먹고,
음.
불 꺼.
컸어.
음.
아싸. 야, 이거 고등어 같은 게 잡혀가지고.
오! 어머!
<laughs> 말도 안 돼.
어, 진짜.
그게 어떻게 고등어야?
<laughs> 존나 크잖아.
응.
나도, 오빠 나도 고등어 잡혔어.
오, 두 마리!
그래. 오!
뭐야, 얘는?
와, 새우야, 새우!
아, 여기 있던 거 있잖아.
아, 놓쳤어.
거기 있던 거 있지?
잡혀있었는데.
야, 야, 입 풀어, 이 쌍놈 새끼야. 입을, 그 끝까지 먹으려고. 진짜 많이 잡힌다. 재밌지?
네!
<laughs>
얘 그거야. 여기 있던 거 있잖아.
어, 새우?
어, 지랄이야.
<laughs>
자, 음료수 하나씩 때릴까?
그럴까요?
이거 가수원.
아, 근데 화장실 갈까봐.
나는 안 때릴래요.
오, 오빠 1타
아!
오!
2피!
잘 잡혔어!
오!
오, 샘배 아니야, 샘배?
대박!
<laughs> 어? 어?
우리 미쳤나봐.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저기요, 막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팽개치기 있나요?
<laughs>
예?
어?
얘네들 <laughs> 옆에 <laughs> 팽개치기 있나요?
뭐가요?
빙어요.
아싸!
아싸!
아싸! 야, 어머, 어머, 얘들아.
천천히 해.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laughs>
얘는 먹기 전에 잡히는 거야.
아, 시끄러.
봐봐.
이야, 응,
이렇게 때.
잡았다.
응,
야, 잡았다. 이 잡으면 계속 파삭파삭거려.
응.
어, 맞아.
이거 봐.
어, 이거는 걸렸네.
저만한 게 잡혀. 이거, 야, 두 마리!
<laughs> 오, 1타 2피!
맞지?
어, 오빠는 저런 게 되게 웃긴다.
오!
오빠는 왜 그렇게 걸려?
착한 일 많이 하면 돼.
착하게 살아.
나도 1타 2피 하고 싶다.
나도. 오줌 마렵다.
또 벌써?
지금, 야, 얘 봐봐. 옆구리에 꽂혔잖아.
어, 지나가다 걸린 거야.
그러면 결론은 엄청 많다는 거야.
엄청 많아, 오빠. 선글라스 끼고 보잖아?
봐봐, 나 보여줘봐.
해라.
아, 나 그냥 봐도 보인다. 잠깐만.
봐봐, 봐봐.
엄청 많다는 거야.
엄청 보여. 이렇게 했는데, 자세히 보잖아. 물이 깨끗해서.
야, 야,
응, 어이, 오빠 여기.
엄청 많다는 거야, 지금. 옆구리에 찔려 나오면 엄청 많다는 거야.
응. 지나가다 걸린 거지.
자, EP!
막, 잡아라!
1타 2피! 1타 2피!
1다 2피! 오, 얘 밑에 거 먹었네?
응. 밑에는 걸렸어.
어, 그러니까 걔는 천천히 하자.
응.
서를 잘한다고.
못 피었어.
미안해. 엄마야. 구렁이 나지.
네. 오늘은 봐줘라.
현아야, 이거 저거 물 움직이고 이거 저거 한 번에 될 거야.
응.
오빠, 손으로 해줘.
방생.
Since the first day we met, through all the times we had, I thank God that I found you.
Oh yeah, yeah. So glad to have you in my life.
너를 처음 만난 건 어느 추운 겨울날, 무너질 듯이 외롭고 너무도 힘겨운 날, 하얀 미소로 내게 다가와 따스히 감싸줬어. 날아갈 듯이 행복해진 나, 마치 어제처럼 기억이 나. 그때 난.